그냥 농담 삼아서 물개 혹시 목소리 필요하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했어요. 저는 뭐 이렇게 도전하는 걸 좋아해서 한번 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제가 후시 녹음을 거의 한 10회차가 넘어갔어요. 한 20회차 가까이 갔나? 굉장히 많이 갔어요. 근데 그 이유가 이제 물개도 제가 목소리를 했는데 너무 힘들었던 기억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름이 아까 올라갈 때 내 이름 제가 올라갈 게 아닌데 올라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하긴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<laughs> 제가 못하겠다고 했어요. <laughs> 저 소리가 한 번 이렇게 지르고 나면 모든 에너지가 소진되는 소리예요. 그 물개 그 으악 뭐 이거 하는 걸 갖다가 진짜로 없이 그냥 한 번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막 별이 보이고 이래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. 저 이거 살기 위해서 못 하겠습니다. 그리고 몇 번 하다가 이제 포기를 했는데 우리 감독님이 근데 왜 그 물어보고 싶었어요. 안 그래도 제가 하다가 포기했는데.
한 3번 정도 오신 것 같거든요. 물개 소리만. 근데 진짜 한두 번 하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하신 목소리를 전부 다 100% 다 활용을 했고요. 되게 조용한 곳에서 낮은 소리를 자세하게 들어보면 김인건의 소리가 조금씩은 들립니다.
네, 말씀.